두 수 엠엔에 대해서 다음을 약속할 때 다음 부등식을 풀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보다 크고, 다음 부등식 풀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오 마이너스 a보다 크고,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반대돼서 삼분의 a 마이너스 오보다 작습니다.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이 최대값이 삼이 되려면 수직선으로 나타냈을 때 다음과 같아야 하므로 삼분의 a 마이너스 오는 삼 초과 사 이하인 수로 양 각변에 삼을 곱해서 a 마이너스 오는 구 초과 십이 이하가 되고 각변에 오를 더해서 a는 십사 초과 십칠 이하인 수가 정답입니다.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.